IT신과 안테나.
안테나.
네, 월간 안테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되게 궁금한 거 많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 안석현 기자, 최근에 단독 특종, 그죠?
아, 네.
네, 유리기판 관련해서 계속해서 특종을 내고 있고, 이게 이제 약간 좋은 거 나왔다가 좀 안 좋은 거 나왔다가 정신을 좀 못 차리는 것 같기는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유리기판 쪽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시간 굉장히 좀 우리 안 기자의 이야기에 좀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굉장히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 또 점검하는 좋은 시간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오늘 첫 번째 시간은 구글 TPU 이야기를 들고 나왔어요. 그죠?
맞습니다.
네, 7세대 구글 TPU, 아이언우드.
네. 아이언우드.
그죠?
네.
일단 구글 TPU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구글 TPU가 지금 이번에 나온 게 7세대입니다. 우리가 TPU라는 이름을 사실 들어볼 일이 잘 없었다가 제일 처음에 언제 들어봤느냐를 생각해보면 2016년에 그 이세돌 구단하고 구글 알파고하고 바둑 대결을 했었죠. 그때 당시에 알파고를 학습시켰던 여러 인프라 중에서 아주 일부가 TPU가 들어갔었는데 그때 나왔던 게 1세대고요.
그렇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 이제 1년, 뭐 2년 이 텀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해서 이번에 7세대가 나왔고 그게 이제 아이언우드입니다. 근데 이게 되게 좀 대단한 게 뭐냐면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미 2세대 TPU, 그러니까 TPU 두 번째 버전부터 여러 TPU들을 한데 묶어서 우리가 이제 NVLink라고 하죠. 엔비디아 NVLink, NVSwitch, 뭐 InfiniBand 이런 걸로 막 연결을 하잖아요. 그런 컨셉을 이미 2017년, 18년부터 도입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걸 구글에서는 pod이라고 하는데 그런 pod으로 연결을 엄청나게 많이 할 수 있는 컨셉트가 이미 2017년부터 도입이 됐다. 구글이 엄청 선구안이 좋은 거죠. 그래서 계속 발전을 해오다가 이번에 나온 게 이제 7세대 아이언우드가 되겠고 이번에는 9216개의 TPU를 한 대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가 성능이 기존에 나왔던 것보다 훨씬 좋고 전성비가 워낙 좋아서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요. 이 AI 씬이 계속 발전해 오면서 엔비디아가 지금은 시장을 90% 이상 거의 100% 가까이 먹고 있지만 언젠가는 이게 이제 ASIC 진영이나 아니면 AMD나 이런 회사들한테 일부 파일을 넘겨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지금까지는 그렇게 막 효과적이지는 못했죠.
그렇죠.
그래 아직까지는 뭐 작년 기준, 뭐 올해 기준으로 거의 90% 아직도 이상 먹고 있으니까. 근데 잘하면 요 아이언우드가 ASIC 진영으로 어떤 공을 좀 넘겨줄 수 있는 좀 그런 기준점이 될 수 있지 않겠냐 그런 생각이 돼서 오늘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네.
사실 구글 TPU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다른 업체들이 사실 TPU 되게 쓰고 싶어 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이제 구글이 사실 안 팔았죠. 그동안 이제 자기네들 AI 인프라만 쓰고 이제 안 팔았는데, 이제 그 사이에 엔비디아가 엄청 좋은 칩을 암페어나 이제 호퍼나 블랙웰 같은 것들을 내놓으니까 이제는 굳이 구글 칩을 이제 TPU를 사려는 니즈가 별로 없는데, 구글 TPU가 7세대부터 굉장히 또 기술적인 진보가 굉장히 이루어지고, 그리고 AI 인프라, 특히나 AI 추론 쪽 시장이 굉장히 커지니까 이제 굉장히 좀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고 있다. 그리고 이제 TPU도 팔잖아요, 그죠?
네.
최근에 이제 애플하고도 많은 협력을 이야기하고 있고, 뭐 칩 공급 이야기하고 있는데,
앤스로픽하고 얼마 전에도 발표를 했었죠. 네.
맞습니다. 앤스로픽도 굉장히 큰 규모의 그래도 나름 딜이었고, 애플은 또 자기네들 그 애플 인텔리전스가 워낙 또 뒤처지니까 제미나이를 또 이제 채택을 해서 당분간 좀 시간을 벌겠다. 어쨌든 뭐 그런 전반적인 흐름들 자체가 이제 구글 TPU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이긴 한데, 그러면 이제는 엔비디아하고 한번 비교볼 만한 건가요?
이번에 발표된 스펙 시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해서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일단 구글에서는 본인들의 기존 버전하고 비교를 많이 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V5, 그러니까 5세대 버전 대비 피크 성능이 뭐 10배 높다. 그리고 V6, 6세대 대비 칩 효율이 4배 이상 향상됐다. 이건 이제 본인들의 기존 제품하고 비교한 거기 때문에 객관적이라고 할 수는 없고 이제 엔비디아 칩하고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봤을 때 4.6 petaflops라고 하거든요. 아이오노드의 그 속도가. 그럼 이거는 제가 이제 기존의 엔비디아 시리즈들하고 보니까 GB300 대비 약간 낮고 B200보다는 약간 높은, 그러니까 그 사이 어느 쯤이지만 비교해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런 AI 데이터 센터 인프라를 도입하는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그래 그럼 성능이 비슷하면은 굳이 TPU를 도입해야 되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대신에 전성비가 굉장히 높습니다. 전성비라고 하면 같은 전력 에너지를 공급을 했을 때 여기 안에서 연산을 얼마나 일으킬 수 있냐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왜 TCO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총 소유 비용. 그러니까 우리가 데이터 센터를 단순히 투자하는 데서 끝나지 않고 이걸 앞으로 운영을 해야 될 텐데 운영할 때 가장 크게 들어가는 게 결국엔 전기요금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 구글 TPU는 엔비디아의 뭐 GB300이나 B200으로 된 데이터 센터 대비해서 전기요금을 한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 이런 측면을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까 뭐 이 대표님 말씀하셨지만 학습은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LLM 학습은 그때도 전기요금이 많이 들어가지만 그건 그걸로 끝나는 거잖아요.
음,
근데 추론이라고 하는 거는 앞으로 우리가 AI 서비스를 우리 소비자들한테 제공을 할 때 지속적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기본적으로 저전력으로 구축을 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이거 감당 안 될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TPU가 야, 엔비디아 대비해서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다. 물론 CUDA라는 굉장히 큰 장벽이 있지만 비교 평가를 해야 되겠죠. CUDA는 안 돼. 하지만 전기요금은 굉장히 아낄 수 있어. 이걸 비교해 봤을 때 아, 우리는 전기요금이 중요하다. 이런 판단이 들면 TPU 도입할 수 있죠.
음.
사실 뭐 CUDA를 못 쓰는 거는 굉장히 좀 약점이긴 하지만 그 구글이 뭐 TensorFlow나 뭐 이런 쪽은 워낙 또 생태계도 잘 돼 있고, 사실 이 정도 규모 회사면 충분히 이제 생태계가 어느 정도 셋업이 돼 있기 때문에 사실 뭐 AMD ROCm이나 뭐 이런 것들 대비해서는 훨씬 더 그래도 인텔도 뭐 생태계 꾸리려고 했지만 결국 성공적이지 못했지만 그런 회사들 비해서는 플랫폼 회사이기 때문에, 그죠?
그렇습니다.
이제 반도체 회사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제 플랫폼을 하다가 반도체를 한 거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유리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그러면 이제 아이언우드가 결국 이제 ASIC 쪽에 ASIC, big tech들의 ASIC 시장에서 새로운 tipping point가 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AMD가 고군분투는 하고 있지만 거기도 결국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어딘가 이제 플랫폼 회사하고의 이 얼라이언스를 통해서 본인들의 레퍼런스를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구글은 좋죠. 이게 내가 반도체만 개발을 하면 바로 내 클라우드 서비스에 적용을 해서 레퍼런스를 바로 보여줄 수 있고, 자 봐라, 우리가 TCO 측면에서 이렇게 절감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번에 앤스로픽하고의 100만 개 뭐 이용 계약 이런 것들도 AMD나 이런 회사들이 하는 거 봤을 때 비교적 손쉽게 해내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번에 7세대가 나오긴 했지만 8세대, 9세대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게 가면서 본인들의 클라우드 서비스에 탑재를 해서 제미나이가 이렇게 똑똑해지는 걸 보여주면 다른 LLM 회사들이나 아니면 다른 AI 서비스를 이용하는 회사들이 CPU를 굉장히 우선순위에 놓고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저는 이제 그 AI 혁명이 시작된 이후로 챗GPT를 유료로 구독해서 쓰고 있는데, 최근 한 1년 사이 제가 구글 제미나이를 같이 또 이제 유료 구독해서 쓰고 있는데, 제미나이 성능 올라오는 속도가 장난 아니거든요.
아, 그죠. 네.
근데 이제 대신에 추론이라는 서비스가 이제 사용자들이 점점 몰리니까 좀 속도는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이제 챗GPT도 똑같은 그 상황을 겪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제 구글이 이제 제미나이 3.0이 나오면 와, 이게 얼마나 좋아지는 거냐. 이제 오픈 AI가 위기에 처하는 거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관전 포인트이긴 한데, 그런 측면에서는 또 구글의 TPU 아이언우드가 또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결국 그거잖아요. 이게 이제 그럼 우리 value chain에 영향을 줄 수 있냐. 그럼 이제 어떤 관련주가 있느냐. <laughs> 이게 이제 사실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좀 혹시 우리 안 기자가 좀 보고 있는 회사들이 어디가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 보시면 생태계가 좀 다르죠. 우리가 엔비디아를 그동안 이제 AI를 이끌어왔으니까 엔비디아를 딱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혜주가 SK하이닉스, TSMC 이런 줄줄이 줄줄이 나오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ASIC 진영은 브로드컴이 주도한 이 ASIC 진영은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 특히나 HBM만 해도 SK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가 좀 더 dominant하죠. 그러니까 ASIC은 기본적으로 GPU에 비해서 GPU는 정말 범용적으로 쓰이는 AI 칩이고 ASIC은 내 고객사와 내 workload가 딱 정해진 거 아니에요. 상한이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좀 그동안에 엔비디아가 쓴 HBM하고 좀 달랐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굉장히 집중해서 이쪽을 공급을 하고 있었고, 그동안에는 삼성이 dominant 하다고 해도 워낙 ASIC 출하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매출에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아이언우드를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ASIC이 20% 30% 이 AI 서버 시장을 먹는다 이러면 삼성전자 HBM에 대한 평가가 지금하고는 또 좀 달라질 수도 있는 거겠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삼성전자가 이 씬에서는, 그러니까 ASIC scene에서는 SK하이닉스보다는 좀 더 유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글래스 기판 쪽으로 그런 측면을 좀 보시면 좋아요. 이 엔비디아도 분명히 글래스 기판 관련해서 협업을 어딘가랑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적어도 제가 아직까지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포착된 건 없기 때문에 근데 이에 비해서 ASIC 쪽은 제가 최근에 뭐 저희 이지큐포스트 채널이나 아니면 큐포스트에서도 뭐 말씀드리고 또 지난주에 AWS 또 말씀드렸지만 훨씬 좀 구체적이고 액티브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삼성전기하고도 협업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앱솔릭스하고도 협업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자주 포착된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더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셔야 될 거는 이 ASIC 쪽이 엔비디아보다는 chiplet에 좀 더 적극적이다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칩을 엔비디아는 하나로 크게 reticle 사이즈로 찍어가지고 그걸 두 개를 합쳐가지고 뭐 이렇게 2.5D 패키지 한다면 이쪽 ASIC 진영이나 아니면 AMD, 특히 AMD도 그렇긴 한데 칩을 쪼개서 생산한 다음에 이거를 기워서 내는 이쪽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좀 가격 측면이나 이런 쪽에 좀 더 유리하기 때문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칩을 그렇게 쪼갠다면 이걸 다시 합쳐줄 수 있는 기판 레벨이 좀 더 중요해지겠죠. 그래서 저는 이 씬이 만약에 ASIC 쪽으로 좀 돈다 이렇게 되면 글래스 기판 쪽으로 좀 더 사람들의 시선이 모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삼성전기 좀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는 건 세미파이브처럼 DSP 회사들, 이런 회사들도 이제 ASIC 지금은 물론 브로드컴이 거의 대부분 먹고 있지만 브로드컴이 A부터 Z까지 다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이런 물량들이 이제 낙수 효과로서 세미파이브로 흘러올 수도 있고 삼성전자하고 이제 손을 잡고 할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세미파이브가 대면적 패키지까지 해본 국내에서 DSP 업체 중에 거의 유일한 회사고 100 by 100까지 그죠?
거의 유일하죠. 예.
네, 사이즈의 대면적 reticle 사이즈의 칩을 해본 회사고.
여기는 이제 상장을 준비하고 있죠. 조만간 이제 상장, 네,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회사들 좀 관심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안 기자가 브로드컴하고 삼성전기가 이제 플랫폼 단위의 어떤 협력, 요 대해서 이제 보도를 했고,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브로드컴을 통해서 또 구글의 TPU가 또 삼성전기 유리기판을 쓸 가능성도 있다.
맞습니다. 만약에 구글이 뭐 지금 로드맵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8세대, 9세대 가게 되면 결국에는 이제 대면적 기판이 필요하고 혹은 또 저가에 좀 싸게 조달할 수 있는 interposer가 필요하게 될 거잖아요. 그럼 그렇게 되면 브로드컴한테 문의를 하겠죠. 이게 이렇게 됐을 경우에 뭐가 필요하냐고 하면 그러면 글래스로 합시다 라고 했을 때 그럼 지금 브로드컴하고 삼성전기하고 어쨌든 간에 일을 하고 있으니까 브로드컴을 통해서 TPU로 들어갈 수도 있겠죠. 여러 가능성에서 보자면. 네.
그렇죠. 앞으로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많이 열려 있고, 특히나 이제 유리기판 쪽이 생각보다 지금 물밑에서 움직이는 속도들이 빨라지고 있다. 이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또 중요한 힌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저희가 첫 번째 시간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계속 이어서 저희는 이제 유리기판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